Get on this train.
Yeah.
오늘 근로자의 날이라서 저는 쉬고요. 새벽에 집사람은 출근을 했고 아침을 좀 먼저 해먹고 뭘 좀 사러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밖에 완전 천둥치고 해가지고 조금 봐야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한 네다섯 개 정도 주문을 한 컬리부터 뜯어볼게요. 헉, 너무 귀엽다. <laughs> 바질 페스토 한두 번 정도 해먹을 양으로 산 거긴 한데 너무 너무 조그맣고 귀여워요. 집에 막 그 페퍼론치노 이런 것도 똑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분쇄형이랑 그라인더형이랑 요게 끝! 요거 페퍼론치노 이거 갈려있는 거 분쇄로 돼 있는 요거는 막 계란 후라이 같은 거 해먹을 때도 살 위에다가 뿌려 먹으면은 약간 매콤해지면서 맛있거든요. 다 써서 샀고, 얘는 그라인더로 된 건데 여기서도 아마 여기 위쪽 입구에서 한번 갈아서 사용할 수 있는, 조금 더 미세하게 갈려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건가 봅니다. 오늘 한번 써볼게요. <laughs> 얘는 진짜 지금 진짜 귀여워요. 그 바질 페스토 할 때, 파스타 같은 거 할 때 바질을 많이 안 넣어도 되더라고요. 맨날 많이 넣어가지고 좀 실패를 했었는데 한두 스푼 정도 넣어서 사용을 하려고. 근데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 게 온 것 같습니다. 얘는 파다노 치즈라고 해서 요 통에서 곧바로 좀 갈리는, 그래서 이제 파스타 같은 거 위에 여기 요 부분으로 바로 갈리는, 그래서 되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그 세모나게 파르메산 치즈 그런 것들을 좀 도구에다가 갈아서 썼었는데 편할 것 같아요. 그쵸? 그냥 여기서 바로 갈아서 쓰면 돼가지고 이렇게 오늘 네 가지 너무 귀여운 것들로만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아침을 좀 챙겨 먹고 아침 이거 청소나 좀 하고 파스타 만들어 먹고 약간 날씨 봐서 지금 제가 막 그릭 요거트 같은 거를 사러 나갈 거여가지고 다른 동네로 가야 하는 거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면은 좀 어렵거든요. 뚜벅이기 때문에. 여기 안에도 입자가 그렇게 안 큰데 그냥 평소에 먹는 크기 정도의 입자인데도 요렇게 한 번 더 갈리나 봅니다. 페퍼론치노 분쇄 얘도 사실은 뭐 없으면 없는 대로 괜찮긴 하지만 딱 장식을 해줍니다. 약간 맵싹하게. 얘는 느낌상 좀 <laughs> 계속 이용을 할 것 같은. 우와. 요렇게 세워두는 거래요. 아, 여기 약간 갈려있는 게 있는데 치즈 지금 밑에 면적에 딱 맞춰가지고 얘가 이제 이렇게 돌려지면서 갈리나 봅니다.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약간 그 하얀색 파마산 가루 느낌? 냄새는? 오늘도 스프라우드 오리지널이랑 사과 하나 먹고 커피랑 좀 마시고. 10시 넘었는데도 밖이 <laughs> 굉장히 어둡습니다. 후추 갈갈이 하고 올리브오일 이렇게 하면 끝! 저 한강캠 그 유엔빌리지 사는 유튜버 분이 찍으시는 저 라이브 방송을 틀 때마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24시간을 매일 카메라를 돌리시는지 그게 되나? 배터리 같은 거를 그럼 계속 충전하면서 돌리는 건가?
물부터 끓이고, 이거 지금 토마토가 하나 딱 남아가지고 얘를 넣어서 먹을 거고 다른 재료는 없습니다. 일단 면은 여기에 먼저 지난번에 사뒀던 요거 시금치 페투치네 면을 사용해서 바질 오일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볶을 것들 먼저 준비를 하겠습니다. 엄청 약하게 올리브 오일을 둘러두고 넉넉하게 해도 면이랑 이렇게 막 방토랑 하면은 많아 보여도 좀 적당하거든요. 마늘 원래 저민 마늘을 주로 사서 썼었는데 마트에 혼자 보냈더니 요 마늘을 사왔던 거예요, 집사람이. 그래서 썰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얇게 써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대요. 하다 보니까는 되게 잘 썰고 있죠. 바질 페스토 오일 파스타를 언제부터 해먹고 싶었냐면 저 시금치 면을 샀었을 때부터 바질 페스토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야 해먹습니다. 마늘을 오일에 일단 넣어두고 그 다음에 토마토는 이거 그냥 모양 같은 거 없이 요거 하나 오늘 파스타에 넣고 해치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루꼴라도 요거 많이 남았는데 조금 이게 시간이 된 거여가지고 요만큼은 같이 볶고 요만큼은 얹어가지고 다 써버려야겠다. 그쵸? 루꼴라는 꼬다리만 따서 여기에 다진 마늘도 조금만, 요거 아까 그라인더 페퍼론치노 한번 뿌려볼게요. 이거 뭐 엄청 이제 미세하게 되는 것 같지는 않은데 바로 갈아서 쓰니까는 아무래도 좀 향이 다르긴 하네요. 후추도 먼저 갈아서 일단 소금을 살짝 뿌려서 달달달 볶겠습니다. 올리브오일도 조금만 더.
이제 보통 때 제일 자주 해먹는 거는 그냥 딱 여기에다가 면 넣고 간 해가지고 볶아 먹는 거 제일 간단하게 자주 해먹고, 바질 페스토, 바질로 하는 파스타가 예전에는 할 때마다 제가 실패를 했거든요. 근데 실패를 했던 이유가 주로 바질 페스토를 주로 넣어서 오일을 막 듬뿍 묻혀가지고 그렇게 먹는 줄 알았는데, 그렇게 먹으니까는 먹을 때마다 맛이 없어. 지금 요리 주점 운영하는 친구 집에 갔는데 바질 향만 살짝 입혀서 준 것 같아요. 그때 파스타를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되게 조그만 거를 샀던 거예요. 많이 필요가 없더라고요. 바질을 요 정도 한번 해볼게요. 하다 보면 또 괜히 더 넣고 싶기는 한데 그래도 참아보겠습니다. 맛을 위해서. 와, 향 난리남. 넣은 양에 비해서 바질 향이 지금 좀 많이 납니다. 너무 좋아. 이제 면을 세 덩어리? 이거는 양을 모르겠습니다. 4덩어리 정도. 자, 시간 다 됐고요. 이거를 이렇게 받쳐두면 되고 여기로 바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면을 지금 4덩이를 하기를 잘했어요. 지금 엄청 <laughs> 적어. 자, 볶으면서 저는 소금 간 말고요. 진짜 진짜 맛있는 다시다로 하거든요. 진짜 맛있습니다. 요건데 그냥 소금 간을 이걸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와, 이렇게 하면은 놀라실 거예요. <laughs> 너무, 너무 맛있어서 놀라요. 먹을 때마다. 이제 진짜 달달 볶으면 끝이고, 간을 맞추면서 올리브오일 좀 더 추가를 해주고 저거 치즈 또 뿌려가면서 먹으면 끝! 끝났어요, 여러분. 존맛. 조금 더. 이거는 갈리는 횟수는 되게 많이 갈리는 느낌인데 나오는 건 약간 별로 없네요.
Train, this train. You know this train is a clean train. This train is a clean train. This train, this train.
루꼴라 접시가 작아가지고 루꼴라 다 못 얹겠습니다. 저는 올리브오일을 한 번 더 먹기 직전에 약간 두르면 또 행복하더라고요. 반통 정도 쓴다 보시면 돼요. <laughs> 이제 여기서 치즈만 마무리로 갈아볼게요. 이렇게.
오, 여러분 이거 한쪽 방향으로만 그냥 계속 돌리는데 이렇게 나오거든요. 와, 이거 너무 좋다. <gasps> 이거다. 와, 진짜 끝! 이렇게 썸네일 빨리 촬영을 했고 이제 살살 먹겠습니다. 와, 이 그라인더 되는 치즈가 좀 제대로인 것 같습니다. 먹다가 치즈는 조금 더 추가해서 먹으려고 옆에 두고. <laughs> 너무 맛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 입맛에 요 시금치 면이 얘가 지금 좀 독특한 향이 있기는 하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어제도 파스타 해 먹었는데 어제는 그냥 면은 이거 안 하고 집사람이 푸실리면 좋아해가지고 그거 하고 루꼴라 그대로 넣고 토마토도 어제도 넣었고 어제 이제 새우 해가지고 페스토, 바질 페스토 빼고 그대로 해 먹었는데 이제 크림 파스타에도 바질 페스토 약간 섞어가지고 해도 맛있겠고 뭔가 다 좋아하지만 뭔가 진짜 오일 파스타가 갈수록 좀 제일 맛있다. 너무 맛있다. 그 다시다 가루로 해보세요, 진짜 여러분. 진짜 맛있거든요. 당연히 더 맛있겠죠? 일반 소금보다는. 근데 그게 파스타에 어울리나? 올리브오일에? 뭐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진짜 존맛입니다. 오늘 가려고 했던 마이노멀이랑 이렇게 좀 제로 칼로리들 파는 무인 매장 오늘 가서 혼자서 좀 쇼핑을 하려고 했는데 갈 때 1시간 올 때 1시간이거든요. 대신에 이제 버스가 바로 집 앞에 있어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지금 여기 천둥치고 난리 나가지고 조금 더 맑은 날 가기로 하고 그 다음 일정이었던 병원만 다녀오도록 할 거예요. 와, 너무 잘 만들었다. 최고다. 이제 이거만 삽니다, 저는. <laughs> 근데 정말로 여기에 지금 뭐 치즈라든지 뭐 페퍼론치노는 좀 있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약간 맵싹해야 맛있으니까. 뭐 특히 뭐 새우 같은 거 없어도 괜찮고 파스타는 진짜 뭐 없어도 맛있거든요. 치즈 없어도 그냥도 맛있습니다. 올리브오일이랑 마늘 맛이잖아요, 사실. 그쵸?
This train
치즈 있어야 돼. 조만간에 피클도 만들고 오랜만에 또 당근라페도 만들고 지금 뭐 곁들일 만한 상큼한 그런 반찬이 다 떨어졌거든요. 지금은 귀찮아서 안 꺼냈는데 김치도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김치 안 어울리는 거 없으니까. 천천히 먹으려고 이제 중간쯤에 그냥 카메라 끄고서 먹으려고 했는데 <laughs> 그냥 지금 앉은 자리에서 다 먹게 되네요.
This train is a clean train.
이제 끝!
This train.